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오늘 주식을 통해 우리가 시장에서 주목해 봐야 될 종목들을 한 종목 선정해서 투자 포인트와 전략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제가 오늘 주목하는 종목은 바로 카카오입니다. 최근에 네이버를 계속 코멘트를 해드렸고요. 네이버와 카카오 세트로 같이 움직이지만 최근에는 차별화된 행보를 보이고 있어가지고 카카오 최근 나와 있는 현황 점검을 해보고 투자 포인트까지 전략까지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카카오 주가 흐름이에요. 얼마 전 52주 신저가 거의 그 부분까지 내려왔어요. 52주 신저가는 46,500원, 작년 10월경에 기록한 저가이고요. 최근 46,500원대까지, 이날 저가가 46,650원이었으니까 거의 52주 신저가까지 내려온 이후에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다만 최근에 다시 한번 추세선 하향 이탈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부진한 흐름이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V자 반등으로 바로 올라가기보다는 어느 정도 횡보 이후에 좀 시간을 가지고 지켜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는 최근 경쟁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네이버, 사실 우리가 인터넷 플랫폼 관련된 빅테크를 얘기할 때 네이버와 항상 비교를 해서 말씀드리죠. 네이버는 최근에 하이퍼클로바 X 이번 달 24일 날 출시를 예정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생성형 AI 쪽 Q, 이게 다음 달 9일, 다음 9월 달, 그러니까 다음 달에 출시 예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10월경에는 이런 B2B 구독 서비스 차차 step by step으로 가고 있고요. 이쪽 실적 숫자도 잘 나오면서 추정치 부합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좋은 흐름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반면 카카오 주가 흐름을 보시면 상대적으로 부진해요. 그리고 실적도 이번에 추정치에 미달을 했습니다. 우리가 먼저 점검을 해봐야 될 게 최근 나와 있는 현황이죠. 하반기에는 오른다, 설레는 200만 개미. 근데 그 말은 상반기까지는 부진했다 하는 부분을 그대로 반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반기 실적 개선세를 보이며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한투에서 밝혔고, 올해 2분기 영업이익 1135억으로 전년 대비해서도 33.7% 감소, 역성장을 했고, 1135억은 시장의 추정치 1244억 대비해서도 부진한 실적입니다. 어닝 쇼크까지는 아니죠. 마이너스 10% 정도 어닝 쇼크까지는 아니지만 추정치에 훨씬 못 미치는 부진한 실적을 기록을 했고요. 이러한 부분이 하반기에는 좀 개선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엔터 쪽, SM을 떠봤죠. 이쪽이나 모빌리티 쪽, 최근에 이쪽도 되게 구설이 심해요. 새롭게 팁 문화 이 부분을 적용을 했죠. 이게 배달비처럼 물가 상승의 주범 이런 부분으로서 또 고착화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회사들의 이 규모가 올라왔는데 이게 최근에 긍정적으로 실적을 잘 파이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커져서 이랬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파이는 커진 만큼 커진 상황에서 소비자한테 비용을 전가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지울 수가 없습니다. 카카오 택시 팁. 카카오 택시도 자기들이 가져가는 거는 그대로고 자기들 가져가는 거 줄여가지고 기사들 이런 쪽으로 올려주면 그거 자체는 오케이. 자기가 가져가는 거는 그대로 다 가져가면서 기사들 반반하니까 그래 그럼 개인 소비자들이 내 팁으로서 이런 것들을 전가하는 것 아닌가. 안 그래도 뭐 상생 논의하는데 왜 이거를 고객들한테 감사 팁으로 이런 것들을 전가를 시키는지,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제2의 배달음식 배달비처럼 우리가 일전에 중국 음식 시키던지 아니면 뭐 치킨을 배달시키던지 이런 부분도 배민이나 이런 플랫폼이 나와가지고 배달비 이런 것들 징수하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는 완전히 고착화돼 버렸죠, 배달비가. 근데 현재 강제는 아니지만 택시팁도 배달음식 배달비처럼 당연하게 되지 않겠느냐. 우리나라가 미국처럼 팁 문화가 확실하게 있는 것도 아니고 소비자한테 전가시키는 거 이런 거 자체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감사 팁 시범 서비스. 별점 5점을 준 경우에 최대 2,000원 팁을 줄 수 있다. 승객의 자율적인 선택사항이라고 하지만 단순 변심에 의한 팁 환불도 불가하고 플랫폼이 수수료를 떼지 않고 오로지 기사에게 가는데 자기들이 가져가는 플랫폼 수수료를 줄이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건 안 하면서 개인들 소비자들에게 전가를 한다? 그리고 이런 부분이 향후에 기사들이 왜 팁 안 줘? 뭐 이런 소비자 컴플레인으로 이어질 경우에 카카오는 한 발 물러서 가지고 내 잘못 아니야, 여기가 안 준 거잖아 해버리면 할 말 없는 거죠. 카카오 총수 자문 대형 로펌 압수수색, SM 시세 조정, 주가 조정이 아니라 시세 조정이라는 표현이 정확한 거겠죠. 시세 조정. 인수 앞두고 경쟁 붙이면서 주가 큰 폭으로 올리면서 의도적으로 이런 것들 인수 경쟁 나서면서 가격 시세 조정한 거 아니냐 이런 부분도 있고, 최근 오늘 제가 보면서 어이없었던 게 이거거든요. 카카오 전 대표 남국은 전 대표가 최저임금만 받겠다, 주가 책임 경영하겠다 하면서 카카오 주가 15만원 될 때까지 최저임금만 받겠다 하면서 취임 일성으로 이 얘기하고 나서 주가 그때 올라갔었거든요. 그러면서 네이버한테, 네이버 주주들도 야 카카오 봐, 카카오는 최대 주주 취임 일성으로 자기 책임 경영하겠다고 최저임금만 받겠다는데 네이버 너희 뭐하고 있어, 이런 분위기였었어요. 조용히 이제 퇴진을 했죠. 작년 10월 카카오 먹통 사태에 대한 책임을 지고 조용히 퇴진을 했어요. 하지만 올해 상근 고문을 일하면서 올해 상반기 급여 2억 5천만 원 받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스톡옵션 행사를 하면서 이런 부분 관련해가지고 한꺼번에 96억 챙겨갖고, 물론 이런 부분은 2017년 받은 부분이니까 뭐 이런 것도 포기하기는 쉽지는 않겠죠. 하지만 뭐 책임 경영이나 이런 얘기, 그럼 아예 얘기를 하지를 말던가. 그런 얘기 하면서 어느 정도 주주들의 아픔에 공감을 하겠다 이랬는데 퇴진하면서 상금 고문 들어가면서 급여 땡기고 추가적으로 스톡옵션 이 부분을 행사하면서 안 그래도 카카오 이번에 실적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미스해가지고 어려운데 관련해가지고 지금 부담 요인으로서 94억 3,200만 원 이 부분이 한꺼번에 이제 가져갔다는 것들, 이런 것들 생각을 하면 사실 물론 이런 부분을 포기하면서 안 가져가는 것 자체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런 부분이 노이즈화 돼가지고 주가 측면에서는 또 투심이 깨진다는 측면에서 상당히 좀 부정적인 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영진 보수 논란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고, 특히 이게 처음도 아니죠. 카카오페이 때도 이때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열받는데, 류영진 카카오페이 대표 상장한 지 한 달 만에 스톡옵션 대량 매도했죠. 그러면서 그때 이후에 급락 나왔었고 회복을 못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뭐 소액고 외양간 고친다고 다 모여가지고 뭐 상장하고 나서 스톡옵션 한꺼번에 판 거는 이제 이런 것들은 상도에 사실 어긋난 거죠. IPO 공모 참여했던 주주들 소위 엿먹이는 거고, 그랬고 높은 보수 논란 이런 것들 계속해서 이어지고 가져갈 거 다 가져가고 주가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었고, 그러면서 이제 개발자들 줄인다고 코로나 지났으니까 또 대규모 구조조정 뭐 이런 부분 나오니까 카카오 노동조합에서는 집회하고 있고, 시끄러운 가운데 경영진은 챙겨갈 거 챙겨가고, 그 대표적인 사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카카오페이 때 또 생각이 나네. 그런 가운데 카카오 택시 팁, 최저임금, 압수수색, 최근에 좋은 이슈가 없어요. 하반기에는 오른다, 그 말은 상반기에는 안 좋았다 하는 부분이고, 여기에서 한투에서는 주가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16일 밝혔지만 실적 발표 이후에 나온 카카오 리포트를 보면 시장 반응이 어땠냐면 성장성 부재, 자회사 가치 재평가 필요, 그러면서 목표가 56,000원 하향, 목표가 하향 리포트였어요. 자, 영업이익 1135억, 추정치 1244억 하회했다. 앞에서 전달 드렸고, 톱 비즈 부분, 광고 수요 일부 상쇄하고 있으나 사업성 성장성이 좀 낮다 하는 부분이었었고, 이게 비즈보드 한번 붙으면서 그때 큰 폭 광고 성장을 이끌어내기도 했었죠. 게임 쪽 오딘 이후에 유의미한 성과가 나오지 않고 있다. 그리고 해외 확장에 대한 의문이 있다. 뮤직, 스토리, SM 편입이 되면서 규모는 커졌다. 그러면서 이제 신규 앨범이나 북미 쪽 협업을 기대해 볼 만하다. 하지만 본업단 스토리 뭐 이런 쪽이나 하는 거는 성장이 좀 부재하다. 웹툰, 웹소설 쪽은 괜찮은데 경쟁 심화로 거래액 정체가 지속될 전망이다. 그런 측면에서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목표가 하향하겠다.
그리고 이익률 훼손이 지속이 되고 있다. 매출 성장 부전. 이게 최근에 네이버하고 좀 차별화되는 부분이죠. 물론 value 측면에서는 최근에 좀 내려오긴 했지만 56배, 50배, 56배 뭔가 성장에 대한 뭔가 확실한 근거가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카카오 엔터도 이 뮤직 붙어가지고 SM 붙여가지고 뭐 하겠죠? 사우디나 이런 쪽에서 돈 땡겼잖아요, 그때. 그리고 나서 이제 엔터에 이쪽 붙이겠죠. 카카오 엔터 SM 붙여놓고 뭐 하죠? 또 카카오 잘하는 거 있잖아요. 상장, 카카오페이, 뱅크, 뭐 상장 이러면서 땡겨가겠죠. 이런 거 보면 마음에 안 들어요. 자, 카카오 쭉 체크를 해봤습니다. 관련해서 좀 체크를 해봤고 전반적으로 뭐 하나하나 정리해드리지는 지금 않지만 카카오 지금 시장 이 주가가 최근에 분위기를 그대로 반영을 한다고 해요. 반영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 생각을 해보면 일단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 이게 주봉으로 보면 딱 이런 거거든요. 오랜 기간 하락을 했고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가격 조정, 기간 조정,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 얘기하고 있으니까 일단 전저점 깨지기 전까지는 홀딩하면서 지켜보지만 확실하게 68,000원 선 돌파 나와가지고 구조적으로 돌리는 모습, 숫자 이런 것도 확인하기 전까지는 일단 차분하게 좀 관망하면서 지켜보는 형태로서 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카카오 점검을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은 펑컨 소통을 통해 오후 12시 30분부터 여러분들과 소통방송 만들어 가잖아요. 여러분들과 소통방송 계속해서 만들어 가니까 참여하신 이후에 또 댓글로 질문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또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후장도 기운내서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 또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오늘 또 화이팅입니다.